캔 아이게더 블랙커피 플리즈 캔 아이게더 블랙커피 플리즈 블랙커피 주세요. 1 해브어 카푸치노 엑스트라폼 1 해브어 카푸치노 엑스트라폼 카푸치노 주세요. 거품 좀더 많이 넣어 주세요. 두유 해브 애니 페이스트리즈 오스낵스 에이비에이엘에이비두유 해브 애니 페이스트리즈 오스낵스 에이비에이엘에이비 빵이나 간식 같은 거 있나요? 이드 라이크 어라테 위드 아몬드 밀크 플리즈 이드 라이크 어라테 위드 아몬드 밀크 플리즈 라떼 아몬드 우유로 주세요 이즈 더 WI-PI 패스워드 포스티드 애니웨어? 이즈 더 WI-PI 패스워드 포스티드 애니웨어? 와이파이 비밀번호 어딘가에 적혀있나요? 두유해브 애니 글루턴 마이너스 프리 아프션지? 두유해브 애니 글루턴 마이너스 프리 아프션지? 글루텐프리한 옵션이 있나요? How much is a small espresso? How much is a small espresso? 작은 에스프레소 얼마예요? May I have a table near the window? May I have a table near the window? 창가에 테이블 주세요. 1 take a slice of the chocolate cake, please. 1 take a slice of the chocolate cake, please. <목소리> 초콜릿 케이크 한 조각 주세요. Can I have a refill on my iced tea? Can I have a refill on my iced tea? 아이스티 리필 좀해 주시겠어요? What's the soup of the day? What's the soup of the day? 오늘의 수프는 뭐예요? Do you accept credit card? Do you accept credit card? 신용카드로 결제 가능한가요? In meeting a friend can we have separate bills? 이 미팅 어 프렌드 캔위 해브 세퍼레이트 빌즈? 친구랑 만나서 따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 쿠드 아이 해브 어투 마이너스 고 커포 마이 카피? 쿠드 아이 해브 어투 마이너스 고 커포 마이 카피? 커피 투고 컵으로 주시겠어요? 디시아이스트 모카 이즈 딜리셔스. 디시아이스트 모카 이즈 딜리셔스. 이 아이스 모카 맛있어요. 아 데이어 애니 DAI 라이 스페셜즈 오프로모션지? 아데어 애니 DAI 라이 스페셜즈 오프로모션지? 특별한 할인이나 프로모션이 있나요? What time do you close today? What time do you close today? 오늘 몇 시에 문 닫아요? Can I have a water with lemon, please? Can I have a water with lemon, please? 레몬이 들어간 물 주세요. Is there a place to plug in my laptop? 이즈되어 어플레이스 투 플러그 인마이 레타프? 노트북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 있나요? 일 저스트 테이크 어 심플 아메리카노. 일 저스트 테이크 어 심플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세요.